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한판승부 김재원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태종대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추정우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저 28살입니다.
28.
네.
와, 팔팔한 나이입니다.
예.
<laughs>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레스 피싱 클럽에 소속되어 있는 추정우라고 합니다.
아레스 피싱클럽.
예.
예.
아레스라는 뜻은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전쟁의 신을 뜻하는 건데요. 그래서 저희 클럽은 그만큼 파이팅이 넘치고 언제든지 도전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는 클럽입니다.
아, 예. 와, 연습 많이 했네요, 어젯밤에.
<laughs> 예.
예? 적어놓고 했어요.
예, 머릿속으로도 한번 더 기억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자, 근데 우리 정우 씨가
예.
이 한판 승부 어떤 그 포인트를 이게 태종대권으로 잡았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까?
요즘 태종대권에 감성돔이 이제 40cm, 50cm급이 마리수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요.
요즘에 사람들이 이제 아시는 분들이나 저나 마찬가지로 두세 마리씩은 이렇게 잡아서 나오는데 항상 저희가 두 방씩은 터뜨리더라고요.
오.
이번에 그래서 닥터케이님이시면 이 고기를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태종대로 한번 모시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40에서 50cm짜리 한두 마리씩은 낚아내는데 그 와중에 빵빵 터진다 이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감성돔입니까?
육자 아니겠습니까?
아니, 감성돔입니까 그게?
감성돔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요 근래 계속 낚시를 하셨고.
예, 맞습니다.
와, 재밌겠는데요.
네.
예?
<laughs>
안 그래도 제가 그 얘기는 대충은 듣고, 오늘은 낚싯대도 좀 빳빳한 낚싯대, 예?
예. 예.
그 휨새가 강한 낚싯대, 그리고 원줄, 목줄, 목줄 2호, 2호 써도 됩니까?
예. 네. 예. 네, 충분합니다. <laughs>
그 2호도 터진다는 얘기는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야, 이 감성돔이 원도권도 아닌데 이 태종대권에서 목줄 2호가 터질 정도의 감성돔이 있는가.
네.
사실은 저도 사전 정보는 있었고, 그래서 저도 좀 가슴 설레이면서 왔는데, 자, 우리가 좀 이제 날이 밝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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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럼 뭐 점수는 똑같습니다. 25, 30cm 1점, 30에서 40cm 2점, 40에서 50cm, 49.99까지는 3점, 50cm가 넘어가면 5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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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10점 먼저 내기로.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최선을 다해 주시고 멋진 한판 승부 부탁드릴게요.
예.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닥터케이 한판 승부 라운드 1.
피싱클럽 아레스의 젊은 피 추정우와 함께 태종대 갯바위에서 한판 승부를 시작하는 닥터케이. 두 낚시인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본다.
시원한 거 한 마리 물어봐. 한 마리 물어봐.
이번 시간 닥터케이가 사용하는 채비를 살펴보면 낚싯대는 허리 힘이 강한 경질의 낚싯대를 선택했고 원줄은 3호, 목줄은 2호를 사용한다. 1차전 포인트는 평균 수심 5m를 보이는 여받침 까닭에 어신찌 B를 사용해서 반유동 낚시로 공략해보려 한다.
오늘 저희 채비는 원줄 2.5호, 목줄 1.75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찌는 B찌 반유동 채비를 해서 수심 5m권을 지금 집중적으로 노려볼 생각인데요. 고기가 이제 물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태종대권 포인트를 즐겨 찾는 추정우의 채비 역시 닥터케이와 마찬가지로 비어신찌 반유동 채비로 수심 5m를 공략하고 있다. 채비를 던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챔질을 하는 추정우다.
<laughs> 우와.
이 겨울에 뱅에돔이 얼굴을 내밀고 있다.
오씨, 무겁네. 오, 아! 아. 30 정도 되는 뱅에돔인데 강제 집행하다가 빠져버렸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하는 낚시 선배 닥터케이와 함께하는 이유로 의욕이 앞선 탓일까. 안타깝게도 강제 집행 도중 바늘이 빠져버렸다.
딱 물속 열을 보니까 오늘 여기는 고기 좀 사이즈 좋은 거 낚으면 잘 터지겠다.
예. 네, 100%.
분위기가. 맞죠?
예, 맞습니다. 앞에 턱에 계속 걸리니까 애들이 오는 도중에 예.
물속에도 뭔가 수중여도 잘 돼 있고.
예. 듬성듬성이 아니라 빽빽하게.
예. 근데 이 수심이 한 5m, 채 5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멀리 쳐도 그렇고.
아.
여기는 뱅에돔도 잘 될 것 같고.
예.
예.
이곳 태종대권 갯바위 낚시는 낮은 수심을 보이는 초입부와 깊은 수심을 보이는 태종대 등대 주위, 이 두 종류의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두 가지 패턴의 낚시를 경험할 수 있는데, 딱히 두 수심대에서 어느 곳이 유리하다라고 단언하기가 쉽지 않다. 또 한 번의 어신을 받아내는 추정우다. 이번엔 제법 강한 저항을 보이는데 혹시 기대했던 감성돔?
되겠나? 그러니까.
하지만 물 밖으로 머리를 내미는 놈은 숭어다.
예, 손맛은 봤습니다. 빨리 감성돔이 나와줘야 할 텐데 <laughs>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샤.
낚시를 시작하고 아직 아무런 소식도 없는 닥터케이의 채비다. 2호 목줄이 뻥뻥 터져나간다는 정보를 듣고 원줄과 목줄을 너무 굵게 쓰는 탓일까? 어신이 없자 이런저런 생각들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양이다.
야, 오늘 제가 이거 너무 용감하게 덤빈 탓인지 감성돔이 아직 낚여 올라오지 않습니다. 원줄 3호에 목줄 2호, 요 근래 들어서는 좀 둔탁한 채비입니다. 예, 그래도 뭐 사이즈 좋은 감성돔이 있다면 그 정도 승부는 해줘야 되는 거고요. 낚싯대도 참 1.2호 정도 되는 그런 낚싯대인데요. 강제 집행을, 왜냐하면 여밭이 많기 때문에 이 강제 집행을 하려고 오늘 좀 둔탁한 채비를 쓰기는 하는데, 오늘 날씨가 또 너무 좋아서 그런지 <laughs> 아직 감성돔이 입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체됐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또 감성돔이 나오지 않는다면 좀 있으면 이제 날물로 돌았습니다. 태종대권에는 날물 포인트도 몇 군데 있으니까요. 날물 자리에, 낚시인들 철수하는 자리에 저희들이 들어가서 한번 또 계속 감성돔을 낚아낼 수 있도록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닥터케이에게도 어신이 들어왔다.
와, 목줄 2호에 뱅에돔 낚여 올라오는 거 봐.
낚여 올라오는 놈은 잔챙이 뱅에돔. 기대했던 여밭 포인트에서 오전 시간이 다 지나도록 감성돔의 그림자조차도 보이지 않고 있다. 조금 있으면 날물 조류로 바뀔 시간이다. 그렇다면 이번엔 깊은 수심으로 자리를 옮겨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1차전을 별 성과 없이 치른 두 낚시인. 2차전 포인트는 조금 깊은 수심을 보이는 태종대의 명소 자살바위 밑 포인트로 자리를 정했다.
네, 2차전 포인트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이곳은 그 자살바위, 태종대 자살바위 밑에 직벽 포인트입니다. 영화 촬영 장소로도 한때 유명했었고요. 여기는 수심이 옛날에 제가 한번 내려봤는데 10, 한 1, 2m 정도 나오는 그런 자리입니다. 조금 멀리 던져 가지고 바닥을 공략을 해서 지금 날물에 한번, 날물 시간이 지금부터 이제 철수 시간까지 날물이 진행될 것 같아요.
감성돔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원투를 쳐야 되니까 집어제를 좀 더 섞어 가지고 그렇게 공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어제 봉지는 이렇게 꼬기꼬기 해서 이렇게 작은 봉지에 넣어버리면 쓰레기 양도 줄어들고,
2차전 낚시 준비를 마친 두 낚시인. 간단한 점심 식사를 마치고 곧바로 낚시에 돌입해본다.
저희가 이번에는 포인트를 옮겼는데요. 아까 전에는 얕은 수심 얕은 여바지였는데 이제는 이제 수심 깊은 외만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채비도 이제 1호찌로 바꿨고요. 이제 조금 더 깊은 층에 있는 감성돔을 꼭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좋아하던 낚시 선배 닥터케이와 함께 자신이 좋아하는 포인트 태종대 갯바위에서 함께 낚싯대를 들이우는 추정우다. 이번 시간 멋진 감성돔을 낚아서 닥터케이와의 멋진 추억을 남기고픈 마음이 간절하다. 요 근래 영 감성돔 조황이 저조했던 닥터케이. 이번 시간 이곳 태종대에서 멋진 감성돔 한 마리를 낚아 그동안의 부진에서 헤어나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겉으로 보이는 바다의 상황은 대체적으로 좋은 것 같아 기대가 크다.
뭐 물색이라든지 전반적인 여건은 감성돔, 대물 감성돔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춘 곳이 분명한데, 어제까지만 해도 감성돔이 잘 나왔다는데 오늘은 아직은 소식이 없습니다. 아침에 선장님도 닥터케이님 오전에 아마 원하는 만큼 낚으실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많이 부풀었습니다. 이 사람 말을 믿으면 안 되는 건데 이거. <laughs> 그래도 아직 시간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한번 기다려보죠.
지금철의 감성돔 낚시는 조황의 기복이 심할 수밖에 없다. 예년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수온의 안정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감성돔들이 수중 은신처에서 자리를 잡는 과정 역시 불규칙하기 때문에 하루하루의 조황 역시 기복이 심한 편이다.
정우씨, 뭐 50cm 감성돔 어디 있어요?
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침까지만 해도 뭐 2호 목줄이 빵빵 터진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랬습니다. <laughs>
아니 선장님도 어제까지만 해도 그러더라고.
예.
근데 이 뭐 2호 목줄이 아니라 뭐 1.75 목줄도 오늘 뭐 소용없을 것 같던데.
1호 목줄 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고기가.
좋지 못한 조황에 어색해하는 추정우에게 닥터케이 괜한 느스레를 떨어본다. 노루꼬리 같은 겨울의 하루가 너무 짧다. 주위는 어느새 어둠이 내리고 이제 철수를 해야 할 시간이다. 추정우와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태종대 갯바위에 도전해보는 닥터케이다. 오늘은 닥터케이 혼자서 태종대 갯바위에 도전해보기로 했다.
네. 오늘도 다시 태종대를 찾았습니다. 어제 그 우리 젊은 낚시인 추정우 씨와 함께 태종대 여기저기를 탐색해 보았는데요. 대상어 감성돔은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틀림없이 제가 생각하는 태종대는 사이즈 좋은 감성돔이 잘 나오는 곳인데 어제는 웬일인지 뭐 감성돔 얼굴을 거의 다 보질 못했고요. 뭔가 뭐 좋지 않은 어떤 바다의 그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혼자서 한번 다시 나와봤습니다. 추정우 씨는 이제 직장인이니까 이틀 연속 <laughs> 그 뭐 회사에 뭐 월차랍니까? 그런 거 무리하게 요구할 수는 없는 거고, 어저께 이제 정우 씨하고는 헤어지고 오늘 저 혼자서 과연 이 태종대권에 감성돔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한번 해보려고 혼자 한번 나와봤습니다. 뭐 어제나 오늘이나 특별하게 다를 건 없을 것 같은데요. 뭐 결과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한번 이 감성돔의 모습을 제 스스로 또 확인해 보고 싶고, 또 멋진 감성돔의 모습을 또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아침에는 뭐 제가 생각하는 물때가 좀 맞질 않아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지금 나와봤습니다. 자, 과연 오늘 감성돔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어제는 전반적으로 태종대권의 조황이 좋지를 못했다. 감성돔이 낚이지 않는 이유는 낚신들마다 너무나 많은 주장들이 있는데 어제는 전북 익산에서 일어난 진도 4에 가까운 지진의 여파로 물고기들이 입을 닫았다고 말들 한다. 오늘 역시도 여진이 있었다는데 이거 영 시작도 하기 전에 찜찜한데.
이렇게 정성을 다하면 한 마리가 낚여줄 만도 한데,
닥터케이 낚시를 시작하면서 포말지대에 다량의 밑밥을 투입해본다. 포말에 부딪힌 반탄류에 밑밥을 태워서 먼 곳 어딘가에 웅크리고 있을 감성돔을 불러 모을 작전이다. 잔챙이 뱅에돔이다.
야, 이 참 추운 겨울에 뱅에돔이 잘 낚이네 이게. 어제도 뱅에돔이더만. 사이즈는 안 큰데 일단 뱅에돔이 있다는 건, 야야, 살려줄게. <laughs> 귀여운 뱅에돔입니다. 이거는 뭘까요? 또 뱅에돔이가. <laughs> 참. 수중여 가까이만 가면 잔챙이 뱅에돔들이 낚입니다. 그러니까 저 수중여가 뱅에돔이든 감성돔이든 뭐 은신하기가 좋은 그래서 여건이 있는 모양이죠. 이런 곳은 조류가 있긴 하지만 이 조류를 태워서 밑밥을 치는 것보다는 갯바위 가장자리로 밑밥을 쳐서 이 너울에 받치는 그 반탄류 있지 않습니까? 동해안에서는 주로 그런 이제 밑밥 운용수를 많이 쓰는데요. 반탄류를 이용한 밑밥 투척법이 오히려 이곳에서는 유리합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감성돔 낚시를 할 때는 내 채비의 위치에 따라서 조류의 흐름을 태워서 감성돔을 이제 공략하기 위한 밑밥 투입을 하기는 하는데요. 이런 곳은 바로 직공을 해서 밑밥을 치기보다는 발 앞에 지속적으로 밑밥을 투입을 해서 이 포말에 섞여 들어가는 그 반탄류에 의해서 밑밥이 확산되어 퍼져나가면서 저 여 바깥쪽에 있는 감성돔을 불러 모으고, 또 불러 모은 감성돔이 제 채비하고 들어오는 그 시점하고 맞아 떨어질 때 감성돔이 낮게 올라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속적으로 포말 속으로 밑밥을 투척하는 닥터케이다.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 학공치의 성화가 대단하다. 갑자기 학공치를 하늘로 날려보내는 닥터케이다.
학공치 한 10마리만 낚아가야 되겠다. 으쌰! 한 마리,
낚시 방송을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학꽁치를 낚아내는 모습은 처음이다.
세 마리, 10마리만 딱 낚아가.
신기한 기술을 선보이는 닥터케이다. 요즘 초밥 만드는 재미에 푹 빠진 닥터케이. 오늘 저녁 메뉴가 아마도 학꽁치 초밥인 모양이다.
태종대 이 학공치는 어찌된 판인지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데도 집에 갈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하도 자꾸 미끼가 따이길래 미끼가 지금 따일 수밖에 없는 게 여기는 수심이 4m, 5m 이 정도 수심을 보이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낚시를 할 때 고부력지보다는 저부력지 위주로 사용을 해줘야 되고요. 또 저부력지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채비가 안정이 되기도 전에 학꽁치가 먼저 미끼를 따먹어 버립니다. 크릴 미끼는 흔적도 없이 따먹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밑밥을 쳐가지고 그 원줄로 학꽁치를 막 튕겨 올렸습니다. 혹시 동료들이 그렇게 잡혀가면 학꽁치가 빠질까 싶어서 해봤는데 빠지기는커녕 <laughs> 신기한지 더 많이 옵니다. <laughs> 아까 그 엄밀히 따지면 그런 건 그 학꽁치 이렇게 튕겨 올리는 거는 낚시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갯바에 나가시면 <laughs> 그냥 재미로 하십시오. 재미로 하시고, 제가 볼거리가 너무 없을 것 같아서 사실은 이거 알고 있는 분도 거의 없습니다. 볼거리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제 뭐 재미있으시라고 방금 그런 동작을 했는데요. 엄밀히 따지면 낚시라고는 할 수 없는 겁니다. 낚시는 미끼를 사용해서 바늘에 끼워 가지고 바늘로 낚아내는 게 낚시인데, 방금 같은 경우는 뭐 이 낚싯대 원줄로 낚아냈으니까 낚시라고 할 수 없죠.
오늘도 하루를 마감하는 어둠이 서서히 태종대 갯바위에 내리려 한다. 이제 철수 시간까지는 3, 40분여 남았다. 학꽁치들의 성화에 크릴 미끼가 견뎌나지 못하는 이 상황에서 과연 감성돔이 얼굴을 보여줄런지. 철수 시간이 다 되어서 제법 힘을 쓰는 어신이 들어왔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어치로 보았을 땐 감성돔 같기도 한데 물 밖으로 나오는 놈은 씨알 좋은 망상어.
망상어야. 망상어야. <laughs>
잠시나마 닥터케이를 흥분하게 만든 망상어.
으쌰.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와, 감성돔인 줄 알았네. 어? <laughs>
거의 30cm에 육박하는 망상어이다.
감성돔만한 망상어가 낚여 올라오네.
네, 이제 완전히 어둠이 내려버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철수를 미루고 감성돔의 얼굴을 한번 보기 위해서 바짝 신경을 썼는데요. 야, 마지막 어신이 감성돔인 줄 알았는데 <laughs> 망상어가 큰 놈이 낚여 올라왔습니다. 아쉬운 마음 금할 길 없는데요. 야, 틀림없이 오늘은 감성돔이 될 것 같았는데 참 왜 낚지를 못했는지 안타깝습니다. <laughs> 이 겨울철에 지금 시즌에는 이 감성돔을 만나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또 다른 정보를 좀 파악을 해서 그곳이 어디가 되었건 간에 다음 시간에는 꼭 감성돔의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멋진 모습 보여드리지 못해서 정말 아쉽고요. 다음 시간에는 화끈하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